노인.
켜.
그런데 이 사건에는 황당한 비밀이 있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찾아간 청주의 한 경찰서입니다. 조사를 받기 위해서 백발이 통통한 노인 한 사람이 들어오는데요. 길고 흰 콧수염에 치아도 거의 없어 영락없이 구십 대 노인처럼 보였습니다.
짜증내지 마.
예.
그런데 복권을 위조했다는 피의자 안모 씨에게 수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지 맘대로 하잖아.
구십구 세 나이에 그 위조 여부를 육안으로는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정교하게 했다는 것이 실제 인적사항을 보면 오십삼 년생입니다.
예?
만 오십구 세가 됩니다.
아흔아홉 살 노인이라던 그의 나이는 오십 대, 전과 무범으로 밝혀졌습니다.
황당하네요.
출소 후 노숙 생활을 해왔던 그는 이천구 년 신분 세탁을 해서 장수 노인 행세를 해왔는데요.
예.
뿐만 아니라 완벽한 신분 세탁을 위해서 일부러 지문을 손상시키는 치밀함까지 보였습니다.
참 노력이 대단하네요.
기초생활수급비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 복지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매월 한 사십팔만 원 상당을 이제 받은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노령연금, 장수수당, 기초생계비까지 이천구 년부터 지금까지 총 이천이백팔십오만 원을 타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뿐이 아닌데요. 나이를 속이고 노래자랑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인기상까지 탔다고 합니다.
건강은
대범하시군요.
첫째 욕심 안 부리면 알맞게 먹고 알맞게 살면 되죠.
이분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게다가 최근에는 티비에 출연해서 사람들에게 장수 비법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황당합니다, 진짜. 장갑도 안 됩니다. 장수.
가짜 신분으로 살아온 그, 이 일대에서 계속해서 복권을 위조해왔는데요. 그러던 중 판매점의 제보에 통해 덜미가 붙잡혔습니다.
예.
거기 티비 나왔던 거랑 똑같은 걸 입고 왔어. 그 사람이 전부 꾸며. 아유, 육안으로 구분 못해요.
함께 살던 이웃들 역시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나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구십 대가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구십여덟 몇 살이에요.
어떻게 속였을까요, 저렇게?
한두 살도 아니고 그렇게 나이를 많이 속일 수가 있느냐고. 그렇게 어떻게 구십 몇 살 행세를 하고 다니느냐고.
그러나 그는 경찰 조사에서 복권을 위조한 것은 맞지만 실제 나이가 아흔아홉 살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년 처먹었는데 이게 어? 시골 제가 오셔서 이게 고정 만졌다면 세상 천재 그런 사람이 이, 이, 이도 나오라 해요. 전혀 없을 겁니다.
자세히 보십시오. 나이에 걸맞지 않게 손이 너무 곱죠. 이에 대한 변명이 있습니다.
서울에 그 나가 지금 뭐 이게 주름살이 없이 곱게 늙은 사람이 또 있어요. 그 구십구 세라면 절반 다 이거 허리 뽑아가지고 주름살이 이게 이름아서 어, 이래서 뭐 먹고 이게 곱게 늙은 사람도 있고 주름살 많이 잡힌 사람도 있고.
인생까지 위조하려던 피의자, 이제는 진실한 삶을 살길 바랍니다.
미국의 씨에스아이가 있다면 우리나라엔 첨단 과학수사를 자랑하는 엔디에프씨가 있습니다. 실타래처럼 얽히고 설킨 의문의 단서들을 찾아라. 미국 드라마 씨에스아이로 인해 과학수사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씨에스아이 못지않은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대검찰청의 국가 디지털 포렌식 센터 엔디에프씨가 그 주인공입니다. 지난해 경남 창원의 한 포장마차에서 술에 취해 난동을 부리는 손님이 라이터로 불을 붙이려 했다며 주인이 고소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원본, 제출된 원본 사진이고요.
증거물로 제출한 라이터 사진, 그러나 손님에게 누명을 씌우기 위한 합성 사진이었습니다.
픽셀 패턴의 상이함, 그리고 뭔가 지운 듯한 흔적들을 종합해 볼 때 합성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건입니다. 내연남의 손녀를 학대해서 사망하게 한 피의자. 당시 법원은 증거 불충분으로 구속영장을 기각했는데요. 그러나 사건을 넘겨받은 엔디에프씨에서는 피의자의 범죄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증거물로 제출되었던 알루미늄 자에서 유전자형과 혈흔이 검출되었고요. 검사 결과 피해자 유전자형과 일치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니, 과학수사네요.
우유주사라고 불리는 프로포폴을 상습적으로 불법 투약한 혐의를 받고 있는.
뿐만 아니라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수면유도제 프로포폴, 이곳에서는 프로포폴 감식 절차를 대폭 줄여서 두 시간 내에 투약 여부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약 두 시간 이내에 복용 여부를 감식할 수 있는 어, 가장 빠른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증거 분석 건수도 매년 사십 퍼센트씩 증가해 많은 사건들을 해결하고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더욱 큰 활약 기대해봅니다. 예. 강원도에 거대한 얼음 조각들이 나타났는데요. 마치 북극의 빙하 같습니다. 개구리가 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이 지나고 꽃피는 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강원도 평창에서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남극에서만 보던 빙하가 우리 마을에도 생겼습니다.
제보 영상 속에는 거대한 얼음 조각들이 하천을 뒤덮고 있었습니다. 극지방에서나 볼 법한 이국적인 풍경. 난생 처음 본 광경에 무척 신기해하죠.
꽁꽁 얼었던 얼음이 녹았나 봐요.
크네요. 모양과 크기가 제각각, 두께는 자그마치 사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그리고 길이는 삼 미터가 넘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겨울이 무척 추웠고 강이나 그 댐에 물이 굉장히 두껍게 얼었다가 이것이 깨지고 바람에 따라서 이 유빙이 떠 내려오는 현상이 있습니다.
강원도에 찾아온 색다른 봄 소식이었습니다.
일 퍼센트 아이디어가 숨어있.